제 채널에서 조회수가 좀 유독 많이 나오는 영상이 있어요. 바로 임야에 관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제 구독자분들이 요 임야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경공매 시장에서 이 임야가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유찰이 많이 된 물건들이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물건은요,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임야인데 감정가 13억대가 현재 최저가 1억대까지 유찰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유찰이 되어 있죠. 면적은 63,700여 평 됩니다. 요거를 1억 6천만 원 정도로 나누니까 평당 2,500원 정도 되더라고요. 남양주시에 나와 있는 평당 2,500원짜리 임야, 어떤 임야인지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뒤편에 있는 임야인데요. 자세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남양주 2023타경 1712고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 63,706평입니다. 감정가 13억 6,800원이 최저가 현재 1억 5,094만 8천원이고요. 입찰은 11월 19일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서 보시면 현재 총 4개의 필지로 되어 있거든요. 모두 지목 다 임야고요. 면적 이렇게 각각 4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위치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북한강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청평, 대성리 이쪽 나오죠. 바로 여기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필지. 다시 이렇게 빨갛게 표시도 되어 있고요. 바로 여기 네 필지가 되겠고요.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 산이 바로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여기는요, 농림지역이면서 임업용 산지입니다. 임업용 산지. 그래서 임업용 산지에서는요, 사실상 이 개발할 수 있는 범위가 매우 제한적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업용 산지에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산지관리법 제12조 보존산지에서 행위 제한이 있거든요. 임업용 산지에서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기 위하여 산지 전용 또는 산지 일시 사용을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산지 전용 또는 산지 일시 사용을 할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산지 전용, 산지 일시 사용을 하게 되면 아래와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중에 임도, 산림경영관리사 등 산림경영과 관련된 시설 및 산촌산업개발시설 등 산촌개발사업과 관련된 시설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의 설치도 있고요. 수목원, 산림생태원, 자연휴양림, 수목장림, 국가정원, 지방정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림공익시설의 설치 가능하고요. 농림어업인의 주택도 가능합니다. 부대시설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택 및 시설의 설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농림어업용 생산이용 가공시설 및 농어촌 휴양시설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의 설치, 그리고 광물 지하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하자원 또는 석재 탐사 시추 및 개발과 이를 위한 시설의 설치, 산사태 예방을 위한 지질 토양의 조사와 이에 따른 시설의 설치, 기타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종교시설도 가능하고요. 병원이나 사회복지시설, 청소년 수련시설, 근로자 복지시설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교육 연구 및 기술개발과 관련된 시설, 그 밖에 주차장, 농림축산부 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부대시설, 그 밖에 가축의 방목, 산나물, 야생화, 관상수 재배 등 이런 것들도 이제 가능하다 이겁니다. 생각보다 임업용 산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상가 건물이나 우리가 거주하기 위한 전원주택 이런 건 안 되지만 어떤 특정 목적에 맞는 경우에는 주택도 가능하고요. 그 밖에 여러 다양한 시설도 가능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물건명서에서 보시면 임차권 등기가 있대요. 이건 말소되지 않고 인수가 되는데 등기부등본 보시면 임차권이 뭐가 설정이 되냐면 토지의 북쪽 중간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송전선 하부지 돼 있죠. 송전선이 존속하는 기간. 바로 한전에서 설정한 선하지에 대해서 임차권을 설정한 겁니다. 네, 아마도 바로 이렇게 지나가는 이제 고압선 요 밑에 땅에 대해서 한전에서 보상을 해주고 임차권을 설정을 했다는 겁니다. 개인 사유지 공중 공간도 한전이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에는 손실 보상을 해주고 있는 거죠. 남양주시가 여기 있고요. 여기 경춘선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마석역하고 멀지 않고요. 화도 IC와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북한강도 가까이 있는 그런 입지의 임야로서 서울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임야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굉장히 저렴하게 내려와 있는 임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쨌든 이런 특정한 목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낙찰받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임업용 산지의 경우에는요, 또 이게 대출이 제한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선하지기 때문에 은행에서 이제 대출해줄 때 문제 삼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거를 2억에 낙찰받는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대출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감안하고 현금으로 잔금 납부할 걸 계획을 하시는 게 좋겠죠. 어쨌든 경공매 시장에서는요, 이와 같이 유찰이 많이 되는 물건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이런 토지가 이런 일들이 많이 유찰이 돼요. 특히 임야의 경우에. 그래서 각 임야의 공적인 어떤 그 법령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가능하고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없는지 잘 확인하고 투자하시는 건 좋겠죠. 12월에요. 저희가 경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롯데백화점 강남점 문화센터하고요. 용산역 안에 있는 아이파크 문화센터에서 경매 기초과정 수업 개강하게 됩니다. 화요일 오후 1시부터 3시까지는 롯데백화점 강남점 문화센터에서 수업 진행하고요.
매주 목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는 직장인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위해서 용산역 아이파크 문화센터에서 역시 진행하게 됩니다. 경매를 전혀 몰라도 관계없습니다. 저하고 함께 4주 동안 경매 이론 공부하시고요. 한 번은 실제 입찰 진행하는 법원에 직접 참관을 하는 수업까지 진행하게 되니까 이번 기회에 경매를 잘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꼭 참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수강 신청하는 링크는 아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